8월 26일자 메트로 달라스 지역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지난주에 비해 5,566명 증가한 총 12만 6,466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달라스 카운티에 69,086명, 테런트 카운티에 37,834명, 덴튼 카운티에 9,095명, 그리고 콜린 카운티에 10,451명으로 확인됩니다. 미국 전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사망하는 아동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그동안 알려져 왔던 어린이와 청소년은 코로나 감염이 덜 된다는 주장이 무색해지고 있습니다. 매사추세츠 의료센터 폐 전문의사인 라엘 욘커 박사에 의하면 연구 결과 아동들이 오히려 성인보다 많은 바이러스를 전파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요즘 미국 전역으로 대면 수업이 진행되는 가운데 사회적 거리두기, 대규모 그룹 제한, 원격 학습, 그리고 모든 연령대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요구된다고 밝혔습니다. 영유아부에서는 지난주일부터 유기성 목사님의 십자가에서 살아난 가정이라는 신앙 서적을 가지고 7주 과정의 나눔을 시작했습니다. 총 14과로 구성된 교재를 사용해서 매주마다 다양한 실천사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역자로 섬기고 있는 이경준 집사님에 의하면 코로나 기간에 본 교재를 통해 십자가로 살아나는 가정들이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초등부와 유스에 이어 유치부에서도 각 가정심방이 지난 주일부터 실시되고 있습니다. 유치부 교역자이신 김호재 전도사님에 의하면 이번 심방을 통해 온라인상으로만 교제해왔던 부모님과의 만남으로 서로의 기도 제목을 더욱 알아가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전체 심방은 앞으로 2주에 걸쳐 진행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멀티미디어 업그레이드 팀에서는 내일인 목요일과 금요일에 걸쳐 방송장비 교체와 새로운 라인 설치 작업이 진행됩니다. 특히 기존보다 상향된 카메라 세대와 방송용 컴퓨터 2대를 통해 이전보다 현저하게 업그레이드된 방송 스트리밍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작업에서 기술팀 총괄을 담당하시는 동성현 집사님에 의하면 모든 일이 예정대로 진행된다는 전제하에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예배부터 새로운 방송 장비로 스트리밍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이를 위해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진행되는 멀티미디어 장비 교체 작업으로 인해 28일인 이번 주 금요일 새벽 현장 예배만 가정 예배로 전환됩니다. 이날 예배 영상은 정해진 새벽 6시에 사전 녹화 방송으로 송출됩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각 목자 목녀와의 인터뷰 영상을 통해 목장의 근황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양선초원의 세네갈 목장을 섬기시는 지선구 목자님과 박경자 목녀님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양선초원의 그 세네갈 목장의 목자인 지선구입니다.
목녀 박경자입니다.
저희 세네갈 목장은 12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로 그 고만석 집사님, 고성현 자매님 한 가정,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정이 안세현 집사님, 최경아 자매님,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정이 연성음 형제님, 정순덕 자매님, 그리고 네 번째 가정이 방영옥 자매님, 다섯 번째 가정이 백광지 자매님, 여섯 번째 가정이 홍혜영 자매님, 일곱 번째 가정이 이정화 자매님, 여덟 번째 가정이 저희 그 지성구 집사, 박경자 집사 그렇습니다. 그래서 8가정 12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유, 우리 집사님이 정말 천재적인 암기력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있어요?
<laughs> 아유, 매주 만나 뵙기 때문에 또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laughs>
네. 아니, 눈 시선은 좀 어디로 갔던 것 같은데, 뭐,
아, <laughs> 왔다 갔다 합니다.
예, 그러시군요.
<laughs> 예. 저는 이제 뭐 다 아시다시피 저기 뭐 물기계 그 물장사를 하다 보니까요. 각호 방문을 해야 하는데 각호 방문에 있어서 어떤 가정에서는 제가 들어가는 걸 그러니까 혹시 무증상 감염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 입구에서 제품만 놓고 제품을 교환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그 가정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사례들도 많이 있습니다. 집안에 노약자가 계시거나 아기가 있는 경우는 특별히 더 그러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요사이 뭐 신규 고객이라고 한다면 더욱더 많이 뭐 모든 분들이 경제적으로 다 어려우시기 때문에 그런 똑같은 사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비즈니스는 많이 슬로우한 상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항상 다닐 때마다 이제 바깥에 지금 얼마나 바깥에 뭐 104도, 100도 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마스크를 쓰고 이제 활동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고요. 또 sanitizer는 기본이고 또 제가 들어갔다 나온 자리는 그 가정 다른 각호가 방문할 때 그럴 때마다 알코올 그 소독제로 해서 다 뿌려주고 또 다시 나오는 형태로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칼리수,
네, 그렇습니다.
네, 해서 우리 집사님 차에 보면 한국인의 물 해가지고 <laughs> 네네. 몸에 정말 좋으니까 그렇게 또 비즈니스 하고 계시네요. 아니, 그런 어려움이 있으시네요.
네, 그래서 또 간혹 또 좋은 소식은 요사이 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눈에 보이질 않으니까 피해갈 수는 없고, 그래서 많은 분들 방송에서도 많이 듣다시피 면역력을 올려야 된다. 근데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고객님들이 찾는 분들이 좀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알칼리수가 면역력을 높여줘요?
네.
예. 이게 비즈니스 탐방까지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예. 그렇군요. 우리 목녀님은 어떠세요?
저는 이제 저도 마스크를 끼고, 저는 이제 미용실을 하는데요. 저도 일할 때 이제 마스크 끼고 또 머리를 자를 때 장갑을 끼고 일을 해요. 그리고 이제 손님들도 머리 하고 계시는 동안 마스크를 전혀 벗지 못하는 상태예요. 그래서 일할 때 조금 어려움이 많아요. 그리고 마스크를 오래 끼고 있다 보니까 약간 산소 부족이 좀 생겨가지고요. 빈혈도 오고 두통도 생기고 그런데 그래도 그냥 한 제가 6주 동안 셧다운 했을 때 일을 못 했었어요. 그랬다가 다시 나가니까 좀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냥 감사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고객은 이제 한 70% 정도밖에 백업이 안 됐고요. 조금 뭐 여러 가지 어렵지만 그래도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또 느끼겠고, 그다음에 그냥 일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요즘은 좀 감사가 생기더라고요.
산소 부족이 있으시군요. 마스크를 계속 쓰고 계시니까.
네, 하루 종일 거의 마스크를 못 벗고 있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요. 산소 부족이 와가지고 한동안 좀 어려웠었어요. 막 빈혈도 심하게 오고, 그다음에 지금도 이제 가끔 두통도 좀 생기고, 그래서 이제 뭐 사람들 없을 땐 잠깐 잠깐 벗으려고 많이 하긴 하는데 그래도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스크 오래 끼시는 분들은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집사님이 알칼리수 좀 많이 드시도록 조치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스스로 챙겨야 합니다. <laughs>
두 분 금술 좋기로 유명하신 분들이신데 하여튼 이 어려운 기간 잘 이겨내십시오.
네.
각 목원들은 지금 뭐 이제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제 고만석 집사님, 고성현 자매님 같으신 경우에는 고만석 집사님은 이제 주 1회 매주 월요일 날 사업장에 이제 어떤 사업장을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계시는데 일주일에 한 번만 다녀오시고요. 나머지는 이제 가정에서 건강 관리 하시면서 이렇게 생활하고 계시고요. 안세현 집사님이나 최경아 자매님 같은 안세현 집사님 같은 경우에도 6일 근무를 하시고 매주 수요일 날 쉬세요.
거기도 이제 항상 마스크 쓰고 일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어렵다고 이제 간혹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게 해서 지내시고, 그다음에 또 연성훈 형제하고 정순덕 자매님은 헤리아 이제 있는 쪽에 일을 나가시고 계시는데 주 5일 정도 근무를 하고 계세요, 두 분 다. 그리고 방영 자매님 같은 경우에는 이틀 정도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백광지 자매님도 헤리아 이제 일 나가시는데 이제 주 6일, 주일만 빼고 이제 6일 근무하고 계시고요. 홍영 자매님도 이제 미용실을 운영하고 계시니까 주 6일 근무하시고 계시고요. 또 이정화 자매님은 이제 도나스샵을 직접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기 리차슨 쪽에서요. 그래서 주 7일 근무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렇게 이제 여러 가정, 8가정이다 보니까 그 시간대가 서로 이렇게 잘 안 맞아서 저희들은 목장 예배는 이제 이 주일날 3시쯤에 3시에 만나서 그러니까 그 도나스 가게 하시는 분도 같이 이렇게 참여를 하기 위해서 3시에 줌으로 이렇게 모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는 줌으로 모이는 실적이 많이 좋은 형태이고요. 또 건강 뭐 이렇게 이상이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네. 어떠세요? 줌으로 이렇게 목장 모임 좀 하고 그러시니까.
아무래도 뭐 평상시에는 직접 이렇게 대면을 하면서 서로 교제할 때보다는 물론 이제 얼굴을 줌으로 해서 얼굴을 이렇게 모처럼 만나고 그러니까 반갑기는 하지만 예전에 서로 이렇게 만나서 교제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너무나 못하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면에 대해서는 많이 하루속히 이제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코비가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다 하는 큰 바람이 있습니다. 너무 답답하죠.
그러게요. 제가 예전에 주일날 목장 모임들 이렇게 교회에서 갖는 모임들 보면은 어떤 목장보다 아마 먹을 거를 가장 풍성하게 놓는 목장이 아닌가.
네. <laughs>
그 먹는 교제를 못하니까 얼마나 답답하세요.
아쉬움이 많대요, 성도들이요. 너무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부대끼는 시간이 없으니까 너무너무 많이 아쉽다고, 그리고 너무 보고 싶다고, 그러니까 줌으로는 너무 부족하대요.
<laughs> 그래도 줌이라도 하니까 이제 얼굴 보고 어휴 말랐네, 예뻐졌네, 이런 얘기도 하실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말로만 그러니까 좀 손에 잡히질 않으니까 더욱더 그렇죠. <laughs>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아쉬움이.
예, 그러시군요. 목장에 혹시 감사 기도 제목이나 아니면은 좀 같이 기도할 제목들 있으실까요?
근데 뭐 특별히 그렇게까지는 이렇게 아프시거나 그런 게 없으시니까 이제 그런 것은 없지만 이제 목장 식구 모든 분들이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지금 각자 이제 일터에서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것이 이제 첫 번째로 감사한 거고요.
그다음에 지금 목원들 중에는 이제 성경 일독에 이렇게 도전하는 분들이 몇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성경 일독이 잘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라고 하는 또 이렇게 또 저 스스로 또 도전의 사항이기도 한데요. 그게 또 감사하고 또 각자 또 시간이 이렇게 좀 여유가 있으시다 보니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늘어났다라고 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고 그렇습니다.
우리 목녀님 보실 땐 어떠세요?
처음에는 이제 성도들이 좀 많이 그 예배를 직접 못 나가니까 좀 아쉬워하다가 중간에는 조금 약간 슬럼프가 생겼다가 또 다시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성경 읽기를 통해서 좀 도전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그동안 이웃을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보신 적이 없으시대요. 근데 이번 코로나 때 자기가 정말 이렇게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될 줄 몰랐다고. 그래서 이 시간이 어떤 면으로는 좀 감사하기도 하다고. 근데 이제 좀 서로 다 up and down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잘들 그래도 견디고 계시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저는 뭐 이제 이 코비가 하루속히 뭐 종식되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뭐 기도 제목이니까 동일한 거고요. 저는 한 가지 더 권면드리고 싶은 것은 뭐 제 간증 비슷한 저희 가족에 대한 그런 거 비슷한 건데, 이번 그 자녀들하고 이렇게 교제하는 시간이 많으니까 저는 이제 가족 예배를 각 가정마다 드렸으면 좋겠다. 저희 사례도 보면은 저희들이 이제 여기 이민 온 지가 이제 20년 됐지만 아이들이 학창 시절에 뭐 이제 늦은 시간까지 이제 과제물, 숙제를 많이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후에 이제 그 가정 예배를 이렇게 계속 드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서로에 대한 간증거리도 나누게 되고 서로에 대해서 회개할 일이 있으면 회개하게 되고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녀들은 부모님들 삶에 대한 그 결과물 아니겠어요? 결과물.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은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부모들하고 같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지만 이제 대학 진학, 성인이 되어서 대학 진학하고 그래서 타주로 떠나게 되면 <clears throat> 예배를 등하시하고 또 세상 또 쾌락과 이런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그쪽에 빠지는 또 타락하는 또 친구들도 많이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래서 가정 예배를 통해서 부모들이 이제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말씀하고 그렇게 계속 그렇게 진행하는 상황에 대해서 자녀들이 몸에 이렇게 뵐 수 있도록 그런 거에 대해서 권면을 드리는 바입니다.
네, 가정 예배를 독려해 주셨어요. 우리 목녀님 한 말씀 해주시죠.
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끝날 때까지 우리 성도들이 한 사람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안 걸렸으면 좋겠고요. 건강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다음에 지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 바라보고 예배에 승리하는 우리 한우리교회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그다음에 늘 한우리교회 TV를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또 한우리교회 TV를 통해서 성도들의 근황과 또 여러 가지 정보를 주셔서 저희가 궁금하지 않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목녀님 적어서 외우셨어요? 왜 이렇게 말씀 잘하시죠?
아니요. <laughs>
<laughs> 기본이래요.
기본인데요. <laughs>
<laughs>
기본이세요. 예. 아니, 말씀 너무 잘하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지선구 집사님, 우리 박경자 목녀님, 하나님께서 은혜 이 자리에 함께 있게 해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독수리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두
아멘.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집 잘 부탁합니다.
<laughs> 편집은 잘해주시나요?
인생이 편집이요.
네.
오늘 어떻게 하시는지 좀 보고 제가 <laughs> 예, 예.
<laughs> 하는 거 봐서. <laughs>
목사님 어떻게 하시는지 할게요. <laughs> 잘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우리교회 성도님들, 한우리 TV에 전화가 왔네요.
안 받겠습니다. <laughs>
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소리를.
어디가?
네. 소리가 들어가죠.
<laughs>
<laughs> 아니, 전화 소리가 시대 때 나는 벨소리 같네요.
네. 항상 이게 뭐 비즈니스 폰이다 보니까 <laughs>
우리 어떤,
저는 진동으로 바꿔놨는데 깜빡 잊어버렸던가
네.
깜빡 잊어버렸어요.
봐요.
이 시간에 전화가 잘 안 와가지고 깜빡했어요.
우리 교회 어떤 집사님은 벨소리가 계속 와, 와, 와 이런.
네. <laughs>
지금까지 교회 안팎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한우리뉴스 민두식이었습니다.